그 부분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인 회원을 어떻게 활용하라는 건지, 그냥 단순히 후기를 기다리는 것 이상으로 센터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을까요?
아, 좋은 질문입니다. 단순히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좋은 후기를 남겨주길 기다리는 것을 넘어서서요. 센터 차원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고 협력하는 방안을 모색해 볼 수 있습니다.
협력이요?
네. 예를 들어서 센터의 철학에 깊이 공감하고 활동적인 그런 마이크로 인플루언서 회원들과 함께 공동으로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할 수도 있고요. 뭐 특정 운동 챌린지라든지 운동 노하우 영상 같은 거요. 또는 그분들이 센터 내에서 소규모 클래스나 모임을 직접 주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중요한 것은 일방적인 홍보 요청이 아니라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관점이에요.
아, 파트너십이군요.